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칠월 일일 오늘은 홍콩의 주권이 중국으로 넘어간 지 이십이 년이 되는 날입니다. 지이십도 끝나고 중국의 탄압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홍콩은 지금 아수라장입니다. 중무장한 홍콩 경찰이 곤봉으로 시위대를 무차별 가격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시위대가 시내 곳곳에 바리케이드를 설치하고 대치하던 중 경찰이 아니나 다를까 무력을 행사한 것입니다. 마스크와 헬멧, 우산으로 방어하는 시위대에 대해 경찰이 방패와 곤봉으로 진압합니다. 지이십가 끝나면 중국과 홍콩 당국이 반드시 보복할 것이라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유혈 충돌 상황은 오늘 아침부터 예견된 상황입니다. 이 화면에는 보이진 않지만 홍콩 정-, 종합청사 건물의 입법회도 지금 공성전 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반공 자유화를 외치는 시위대가 아, 청사의 유리문을 깨고 진입하려 시도하고 있고 경찰은 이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홍콩 반환 이십이 주년 행사가 열리는 즈징화 광장 주변은 완전 통제됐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홍콩의 중국 반환 행사가 성대하게 이루어진 장소입니다. 오늘 이십이 주년 행사에 참석하는 인사들은 모두 시위대를 피해 중국 인민해방군이 경호하는 배편으로 도착했습니다. 이틀 전에 칠월 일일의 상황을 예상한 듯 빅토리아 하버는 중무장한 경찰이 장악했습니다. 오늘 국기 게양식은 아주 희한한 방식으로 치러졌습니다. 국기 게양은 야외에서 하되 행사는 실내에서 열렸습니다. 외부에서 열리는 국기 게양식을 모니터로 연결해 실내에서 보면서 중국 국가를 부르는 형태였습니다. 오늘 행사는 열흘 동안 두문불출하던 캐리람 행정장관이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남편과 함께 식장에 도착한 캐리람 행정장관은 자신은 젊은이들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려 노력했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홍콩을 상징하는 즈징화 광장에 게양된 홍콩 깃발은 붉은색 바탕에 흰 꽃이 아닌 검은색 바탕의 깃발이 조기 형태로 내걸렸습니다. 누군가 홍콩의 자유가 조종을 울렸다는 의미에서 걸어놓은 겁니다. 이제는 중국과 홍콩이 동원한 것으로 보이는 친중 시위대가 등장해 더욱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어제 십육만 명이 모여 한 차례 세를 과시했습니다. 이들은 오성홍기를 들고 엄중하게 법 집행을 하는 홍콩 경찰을 지지한다. 그리고 캐리람 장관을 응원한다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이들이 일당을 받고 동원된 것이라는 의혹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한 차례 집회에 참가하면 천이백 홍콩 달러, 오늘 시위까지 참석하면 이천육백 홍콩 달러를 지급한다고 하는데 이미 사람이 다 차 자금이 부족하니 더 신청하지 말라는 소셜미디어 메시지가 유포되기도 했습니다.
어제 열린 친중파의 홍콩, 홍콩 당국 지지 시위에는 알란탐과 양가휘 등 친중 연예인들도 참가했습니다. 홍콩 경찰을 지지하는 이들은 오늘 반공 자유화를 외치는 시민 학생들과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还有钟镇涛也全都公开站台。
홍콩 당국은 정부 종합청사에 붙여놓은 반공 자유화 대자보와 게시물들을 모두 철거했습니다. 이제 지이십도 끝나고 국제 여론이 다소 잠잠해졌으니 중국 공산당과 홍콩 당국이 보복을 할 것으로 예상됐고 벌써 그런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반공 자유화를 외치는 홍콩 시민들은 더 물러날 곳이 없다는 절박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친중 시위대까지 가세하면서 홍콩은 다시 일촉즉발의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왼쪽 사진 익숙하실 겁니다. 홍콩 특별행정구 깃발입니다. 이 깃발의 꽃 또한은 중국어로는 즈징화, 영어로는 주다스트리라는 꽃의, 꽃이 모티브입니다. 이 즈징화는 중국에서는 형제간의 화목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서양에서는 배신을 의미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은 삼십에 판 가롯 유다가 바로 이 나무에 목을 맸다고 합니다. 원래는 흰 꽃인데 배신자가 목을 매니 핏빛인 분홍색 내지 붉은색으로 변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절묘하게도 중국에서의 의미는 일국양제와 비슷한 형제간의 화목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일국양제를 어긴 중국의 배반을 의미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꽃은 생명력이 아주 강하다고 합니다. 홍콩의 반공 자유화의 꽃이 지지 않고 만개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